안녕하십니까. MNG 17기 양소영입니다. 제가 합격한 학교는 한국체육대학교 사회체육학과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3학년 입시 때 수능 성적이 많이 안 나와가지고 하향으로 지원한 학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이때 학교를 다니면서 아쉬움이 크게 남아서 대학교 편입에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학교를 통학을 해서 학점은 그냥 최대한 열심히 하고자 했고요. 그리고 영어는 토익을 준비하면서 RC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또한 운동은 6월부터 시작해서 최대한 한국체육대학교 실기에 맞게 준비했습니다. 제 장점은 꾸준함이었습니다. 기존에 입시 운동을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잘하는 운동은 있었지만 못하는 운동인 싯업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완하고자 매일 꾸준히 남아서 싯업을 했습니다. 저는 영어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토익 학원을 같이 다녔습니다. 학원을 다니는 시간 이외에는 도서관에서 꾸준히 앉아서 영어 성적을 올리려고 노력했습니다. 면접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솜씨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면접을 준비하는 동기들에게 많이 물어가면서 같이 시뮬레이션을 많이 돌렸습니다. 저는 선택과 집중을 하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성인이라고 노는 것보다는 고3 수험생이다 생각하고 편입에 임하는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MNG 18기 화이팅!